피터팬 어디까지 하니? 피터팬에 관한 썰! 창작의 영감은 동심인가? 피터팬과 관련된 2차 창작물 검은 수염? 어디서 많이 들어본 듯 휴잭맨의 검은 수염, 네버랜드가 영국에 나타났다, 초대형 세트장 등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먼저 줄거리입니다. 갓난아기였을 때 고아원에 버려져 자란 피터는 네버랜드를 장악한 해적 검은 수염에게 납치되어 갑니다. 하늘을 나는 소년이 나타나 자신에게 대적한다는 예언을 두려워하던 검은 수염은 그 소년이 피터임을 알게 되고, 피터는 자신을 해치려는 검은 수염에 맞서 후크와 힘을 합치게 됩니다. 영원히 자라고 싶지 않은 어른들의 동화, 영화 팬입니다. 팬입니다.
네.
아, 제목을 잘못 지었어.
왜요?
검색이 안 돼.
아, 한 글자 제한 있는 데도 있죠.
그러니까요.
네.
팬, 이 검색이 안 돼. 어쨌든간 팬을 좀 해보려고 하는데 이 피터팬에 관한 얘기도 굉장히 많잖아요.
네. 아, 그럼요. 사실, 네.
그래서 이 피터팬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죠.
사실 우리가 피터팬 하면은 너무 단편적으로 알고 있는 게 많아요.
음, 음.
그리고 되게 무슨 고전 동화 같이만 생각하잖아요.
아, 그래요? 음, 아, 그래요.
제임스 베리경이라고 원작자가 엄연히 있는 소설이고요.
어,
네, 1904년에 발표한 연극 피터팬 자라지 않는 아이라는 연극에서 출발한 동화예요.
음. 아,
1911년에 소설화시킨 피터와 웬디가 우리가 아는 피터팬의 기본 베이스예요.
음.
네.
아,
그리고 이제 이 동화의 판권이 상당히 특이합니다.
아, 왜요?
개인한테 있는 게 아니에요.
음,
이제 이름도 힘든데 런던 그레이트 오먼드 스트리트 이동병원에 있어요.
음. 뭐라고요?
네.
<laughs> 오먼드?
런던 그레이트 오먼드 스트리트 아동병원.
어, 음.
이건 뭐 우리나라식으로 하면은 런던 대 오먼드 길 아동병원. <laughs> 이렇게 되는 거죠.
<laughs> 네. 어.
이 그 베리경이 베리경이라고 한국 사람 같네요. 네, 그 베리라는 그 경이 이상하다.
<laughs> 아니, 또 뭐라는 거냐?
<laughs> 그래서 그 제임스 베리경이 이 이제 유언으로 판권을 이제 그 병원에게 넘겨요.
<laughs> 음.
근데 이제 개인적인 이득이나 이런 게 아니라 아동들을 위해서 쓰이는 조건으로 넘긴 것이라고 합니다.
어, 음. 어, 좋네.
예, 엄청나게 그 멋있는 경이잖아요.
음, 그렇죠.
기사죠, 기사.
음,
정말 기사도 정신을 발휘하고 있는 건데, 그래서 이제 또 특이했던 경우가 뭐냐면 우리가 이제 잘 아는 피터팬은 디즈니가 만든 애니메이션이잖아요.
음. 그렇죠.
근데 이 애니메이션을 처음에 이제 월트 디즈니가 어릴 때 이 연극을 보고서 자기가 커서 이제 애니메이션 하나 시키겠다는 꿈이 있었나 봐요.
음. 아, 어,
근데 제작 시도를 추진했을 때 그 베리경이 아, 나 살아있을 때는 안 된다. 나 살아생전은 안 돼.
어,
하지만 나 죽은 다음에는 만들어도 좋아라는 식으로 이제 허락을 했기 때문에 정말로 이제 베리경 사후에 아까 말한 아동병원의 판권을 이제 구해서 애니메이션 제작을 했던 거죠.
음.
네.
아, 그럼 지금까지도 그러면 우리가 보는 피터팬을 보려면 그냥 보면 그쪽으로 이제 들어가는 건가요?
네. 아, 그럼요. 네, 최근에 이제 2004년에는 100주년이었거든요.
음,
그래서 요때도 이 병원 주도 하에 이제 막 속편 작가들을 전 세계적으로 이제 한 300명 이렇게 막 오디션을 봐가지고 이제 자국의 이제 제럴딘 맥코크린이라고 꽤 유명한 소설가, 아니, 아동 그 동화를 만든 사람인가 봐요.
음, 어, 음, 음,
그래서 그 사람을 선택해서 이제 피터팬의 정식 후속편을 쓰기도 해요. 병원이 좋은 취지라서 그런지 아주 그냥 사람들이 되게 많은 판권물을 만들었어요.
그렇지. 음, 음.
일단은 뭐 여러분이 잘 아시는 아까 말한 디즈니 피터팬이 있고, 요거는 또 속편이 있습니다.
디즈니.
여러분이 속편인지 잘 모르셔가지고 그러는데 웬디의 딸 제인이 나와요.
아, 그래요? 음, 음. 아, 웬디 딸도 있어요?
근데 웬디의 딸이 나와요.
어,
그러니까 뭔가 이게 원작에서도 느낌이 웬디 다음에 웬디 딸, 웬디 손자, 아니 손녀, 이렇게 밑으로 밑으로 계속 이제 그 피터팬을 만나요.
음, 음. 아, 드래곤볼 같군요.
아, 뭐 그런 느낌.
어, 어.
왜냐면 안 늙으니까, 피터팬은 안 늙으니까.
아, 그렇구나.
예, 그 원작 소설의 뉘앙스 보면은 웬디 엄마도 만났던 느낌이 나요. 예, 웬디 엄마의 첫 키스 상대가 피터팬이다라는 설도 있을 정도로 막장 같은데.
아, 아, 네. <laughs> 막장이네요.
<laughs> 예, 이 제목만 바꾸면 이제 늙지 않는 첫사랑. 그다음에 요즘에는 팅커벨을 3D로 해가지고 애니메이션화 시키고 있고요.
음, 그렇죠. 어,
영화도 나왔는데 여러분이 다 아시는 후크.
후크.
예, 아, 피터팬이 이제 어른이 되면 어떻게 될까?
음,
이런 이제 아이디어에서 출발한 영화인데 우리 스티븐 스필버그 아저씨가 손을 댔지만 폭망했어요.
음. 아, 진짜요?
예, 제작비를 못 건졌어요.
아, <gasps> 이거 되게 유명한 영화 아니에요?
아, 그렇죠. 근데 세트를 만들 때 너무 많은 투자를 해가지고 망한 거죠.
음. 또!
그리고 이제 뭐 네버랜드를 찾아서 여기서
근데 그것도 피터팬 영화라고 할 수 있나요?
아, 그렇죠. 이건 자니 뎁 씨가 우리 베리경을 연기를 해서 이제 피터팬을 써가는 이제 영감을 얻는 과정을 이제 그린 영화이기 때문에 피터팬 영화가 될 수가 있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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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뭐 또 피터팬이라는 영화가 또 2003년에 나왔었는데 뭐 그거는 뭐 딱히 언급할 만한 게 없어요.
음. 망했나 보네요. 음,
그냥 뭐 그래 나왔다.
나다.
아, 나온 게 <laughs> 의의가 있다.
<laughs> 나다.
아, 그 정도.
<laughs>
아, 그런 거고요. 그리고 이제 뭐 웹툰 중에 팬피터라고 있어요.
음, 팬피터.
아, 이거 우리나라에서 뭐 나온 건데 이게 피터팬을 모티브로 만든 이제 학교 폭력에 관한 웹툰이에요. 근데 이제 뭐 상상력으로 이제 팬피터라는 애가 이제 그 괴롭혔던 애들을 복수를 해주는 뭐 그런 약간 판타지 잔인한 잔혹동화 요런 분위기로 만든 웹툰이랍니다.
아, 그래요. 음, 어, 아, 잔혹동화.
그리고 이제 이거는 아마 팬이랑 많이 비교될 것 같아요.
음,
미드 중에 이제 네버랜드라고 2부작 짧은 게 나왔어요. 근데 예, 그러니까 뭐 TV 영화라고 해야 되나요?
영화 말고. 음,
뭐 그런 느낌이죠.
음,
2011년도에 나온 거고 피터팬하고 후크가 이제 우리가 아는 피터팬과 그 후크 선장이 되기 전에 그 프리퀄을 다룬 내용입니다.
음. 아, 이것도 재밌겠네.
네, 뭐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요런 게 다양하게 나왔고 이제 요런 베이스들을 통해서 우리가 아는 이제 영화 팬이 나오게 된 거죠.
음.
네.
휴잭맨이 검은 수염이라는 타이틀을 갖고 나온다.
네. 아, 그렇죠.
그러면 휴잭맨은 후크가 아니에요?
후크가 아니에요.
아, 그래요?
네. 후크는 따로 나와요. 네.
아,
휴잭맨이 검은 수염을 하고 나오는데 사실 뭐 검은 수염 하면 다들 <laughs> 원피스밖에 생각 안 하잖아요.
음. 원피스죠? 어,
사실 실존 인물이에요. 네.
어,
휴잭맨이 요 이제 검은 수염이란 배역에 되게 애정을 많이 보였어요.
음,
왜냐면 아까도 말했듯이 실존 인물이기도 하고 너무나 무서운 악명을 떨쳤던 그런 해적이기 때문에 요거에 대한 이제 되게 기대치가 있었던 거죠.
음,
근데 이제 조 라이트 감독이 그 원작에 나오지도 않고 그리고 너무 무섭게 나오면 애들이 보기 좀 그렇지 않을까 싶어서 약간 여성스러운 옷도 입고 이래가지고 좀 괴기스러운 모습으로 조금 이제 무서움을 줄인 거죠.
음. 아, 그렇죠.
네, 그런 케이스고, 그리고 실제 검은 수염이 이제 18세기에 카리브해에서 활동했던 해적인데 되게 막 사람들 잔인하게 죽이고 막 불태우고 돈을 되게 많이 뜯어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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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생전에 한 1250만 달러?
아, 이게 돈이 나와 있어요?
환산이 뭐, 예, 그 측정이 뭐 돼 있나 봐요.
어, 어.
그래서 뭐 이제 뭐 해적 랭킹 10위권 내에 든다고.
그럼 루피는 어느 정도예요?
뭐 루피는 실존 인물이 아니잖아요.
아.
예, 그리고 걔네는 돈을 안 모아. 식비로 많이 나가잖아요. 그러니까 뭐
이 원피스에 나왔던 그 검은수염 그 실존 인물이 있다는 거잖아요.
그쵸.
어,
예, 그 인물을 토대로 이제 원피스에서도 이제 에드워드 뉴게이트 그리고 마샬 D 티치.
음, 음, 음.
그러니까 원래 이 검은 수염 이름이 에드워드 티치예요.
아, 아.
요걸 두 개로 쪼갠 거죠. 에드워드를 흰 수염에게.
하, 원피스도 이게 다 생각이 있고 하는 거구나.
아이 그럼요. 해적만 한데 해적에 대한 그 책 한 번 안 읽어봤을까요?
그러니까 와, 아니 그 고증이 있는 건 줄 몰랐어요. 이게 더 좋아지는 계기가 되네. 음, 음,
그 셜록 시즌 3에 보면은 우리 셜록이 어렸을 때 키우던 개 이름이 붉은 수염일 거예요 아마.
음.
예.
어, 맞아, 맞아. 그랬던 것 같아. 어,
Redbeard 막 이러면서 막 <laughs> Hey come on 막 이러면서 이거 하잖아요. 막 이러면서 이거 하잖아요. <laughs> 캐리비안 해적 4에서 조니 뎁의 적수로 나오는, 네, 그 블랙펄 그 배를 빼앗잖아요.
음. 아, 그랬나?
이렇게 조그맣게 만들어가지고.
음. 아, 그 사람이 검은 수염엔.
네. 네, 그 사람이 검은 수염이고, 그리고 이제 휴잭맨이 정말 애정해서 머리도 삭발하고.
음, 음. 그래요. 휴잭맨 또 삭발했더라고요.
네. 네, 그쵸.
휴잭맨인지 못 알아봤어요. 되게 연기 변신을 되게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아, 그쵸.
어,
이제 울버린 끝나가니까 우리 김치도 좋아하시는 휴잭맨.
음.
<laughs>
Were specifically designed to give that visceral and emotional.
이 피터팬을 만들기 위해서 거대 세트장을 만들었다고 들었습니다.
아, 그럼요. 조라이트 감독 하면은 생각나는 영화 뭡니까?
음. 조라이트 감독 모르겠는데요?
네. 쌍라이트 이런 거 생각하지 마시고요.
<laughs> 그거밖에 생각이 안 나, 솔직히 지금.
<laughs> 오만과 편견, 어톤먼트.
조라이트. 아, 오만과 편견. 아, 재밌게 봤어요.
아, 그죠.
오토먼트도. 두 개 다 봤는데 왜 <laughs> 조라이트 감독이라는 한 번에 잘 안 떠오를까?
<laughs> 기본적으로 영화 자체가 현실에 많이 베이스를 두고 있잖아요.
음, 그렇죠.
그리고 되게 그죠, 리얼하게 그리고 찍는 그게 있고, 그래서 이제 이번 영화도 그래픽보다는 좀 이제 현실적으로 만들어서 보여주는 거에 치중을 많이 했대요.
그것도 소설이네요.
그래서 이 세트를 이제 영국에다가 뭐 미식 축구장 몇 개 붙여놓은 크기로 엄청난 대규모 세트를 만들었다고 해요.
음. 와.
그래서 이제 이 리바이 밀러라고 이제 이번에 피터팬 연기하는 배우가 영화가 처음이에요.
음. 음.
두려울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 친구가 이제 여기가 네버랜드라고 생각하고 마음껏 뛰놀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고 싶었대요.
음.
그래가지고 뭐 그리스, 뭐 멕시코, 뭐 이런데 다 로케이션 한 그 자료를 토대로 세트를 구성을 해서 정말 그 피터팬이 뛰어놀 수 있는 상상의 나라를 여기다 만들었다고 합니다.
음. 똑같이. 음. 확실히 역시 투자가 되니까 볼거리 되게 많아지는 것 같더라고요.
아, 그럼요.
어.
우리나라도 뭐 이제 어디 뭐 이렇게 시화 공터 이런 데다가
<laughs> 시와 공터.
만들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세트장 대규모로 해서 우리 뭐 이렇게 괜히 어설프게 CG 써서 신이라 불리는 사나이 이런 거 만들지 말고.
어. 음. <laughs> 왜 그래요? 왜 송일국 씨 욕해?
송일국 씨 욕하는 게 아니에요.
어.
제작사를 욕하는 거지.
어. 그래요. 어쨌든 거대 세트장으로 또 한번 이 피터팬을 잘 구현해놨다.
아, 그럼요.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이건 약간 매드맥스 보는 기분으로 리얼하다.
음. 음. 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요.
비주얼은 예고편만 봐도 빠지지가 않아요.
음. 음.
정말 화려하고 좋은데 문제는 타깃이 너무 고정적이다.
음.
이제 어른들은 동화에 많은 관심이 없어요.
그죠.
예.
이제는 이제 관심이 없어요.
예. 영어 어른들은 그럼요.
성인 영화만 보고
뭐 이렇게 조금 많이 야하거나 폭력적이거나 안 되면 뭐 품번 찾아서 보니까.
음. 음. <laughs> 이런 얘기를 하게 될 줄 몰랐다.
<laughs> 하여튼 좀 요즘은 좀 그런 것 같아요.
네.
이제 예, 지금 착한 영화를 너무 안 좋아하는 분위기가 있어요.
자극적인 게 많으니까. 음, 음,
그래서 좀 걱정이 됩니다.
음.
예.
저도 이 영화가 아까 말했다시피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같은 비주얼은 갖고 있는데 한편으로는 삼총사가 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삼총사요.
삼총사 그거 하늘 날아다니면서 총 쏘는 거잖아요.
아, 아,
그 삼총사 3D도 개봉했었는데 이게 폭망했거든요.
예,
그러니까 되게 반반인 것 같아요. 성공을 크게 하거나 정말 폭망하거나.
그렇죠. 이게 성공을 해야 그 사람들이 이제 후크 선장이 될 수 있고 피터팬이 될 수 있는 건데, 망하면 이제 그 아까 말한 리바이 밀러분은 첫 영화가 마지막 영화가 되겠죠.
음, 음, 음. <laughs> 음,
<laughs> 동화를 영화로 다시 그 바꾸는 작업을 되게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것도 어떻게 보면 소재 고갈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근데 그 소재는 떨어져 가도 어떻게 양념질을 잘하냐에 따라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잘 만들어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네,
자, 그럼 저희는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고당.
저는 정커였습니다.
그러면 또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바이바이. 구독.
라라라라라라라라라.